다시 한번 주일 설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구약과 신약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책에서 중요하게 다뤄야 될 부분들만 다루고 창세기 몇 번 다루고 마태복음 가서 몇 번 다루고 출애굽기로 넘어와서 또 중요한 부분 다루고 다시 또 마가복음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구약과 신약을 그렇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천지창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고요. 그 천지창조의 마지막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안식을 하셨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3절까지만 읽었는데 2장 17절까지 보면은 이제 사람을 살게 하기 위해서 뭘 창조하시죠? 에덴 동산을 만드시죠. 에덴 동산을 만드십니다. 에덴 동산이 그 어디에 위치해 있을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은 신비입니다. 알 수 없습니다. 에덴 어떤 장소라고 하는 것. 근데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곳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곳이 에덴 동산이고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동산은 뭐가 되는 것이죠? 네, 그야말로 광야, 허벌판이 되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 안에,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안에 있었을 때 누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을 살인하고 가인이 하나님을 떠나면서 유리방황하잖아요. 그렇죠? 바로 그곳이 이제 광야와 같은 그런 이제 삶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을 믿고 살아야 되는 것은 이 안에만 참된 안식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 섬기는 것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고 굉장히 불편한 것들이 너무 많고 굉장히 하나님의 눈치 보면서 살아가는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성도님들 눈치 보면서 살아가야 될 것도 너무 많고, 또 세상 사람들 눈치 보면서 살아가야 될 것도 너무 많습니다. 그렇죠? 먹고 싶은데 못 먹고, 그래서 몰래 가서 먹고, 마음대로 먹고 싶은데 마음대로 어디든지 가고 싶은데 가지도 못하고, 네. 그게 너무 많습니다. 근데 그게 사실은 살 길입니다. 그게 살 길이에요. 뛰쳐나가면 나 이렇게 하나님 믿고 이렇게 불편하게 사는 거 싫어. 내 마음대로 살 거야 하고 세상으로 뛰쳐나가면 그곳이 좋을 것 같은데 광야입니다. 광야. 그래서 유리하고 번민합니다. 고민이 더 많습니다. 자, 안식하셨다 그랬는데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지난 6일 동안의 천지창조의 클라이막스가 뭔가 하면 안식입니다. 안식. 안식. 여러분, 우리가 젊었을 때 힘쓰고 애쓰는 것은 뭐 하기 위해서죠? 나중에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좀 더, 그렇죠? 좀 더 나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그러잖아요.
자, 근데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지니라 그랬어요. 이 모든 것이 이제 천지창조가 일곱째 날 안식을 통해서 다 이루어졌다 이거예요. 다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말씀은 완성했다, 끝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그 일을 완성하고 끝냈는데 그것은 어떤 부족함이나 아쉬움이 없다. 완벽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은 온 우주 만물을 통틀어서 다 완벽합니다. 완벽합니다. 부족한 게 전혀 없습니다. 아쉬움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 말씀이 아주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연결을 해보고 싶습니다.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가상칠언이라고 하는 그 일곱 마디 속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씀은 어떤 말씀이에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모든 일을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그건 완벽하다는 거예요. 그건 아쉬움이 없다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다는 겁니다. 거기에다 대고 우리가 무슨 그 구원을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뭐 율법을 지켜야 되느니 뭘 해야 되느니 그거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완벽하게 부족함이 없이 다 완성해 놓으신 그 구원을 뭐 하는 겁니까? 믿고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은 누리는 겁니다. 누리는 거. 많은 사람들이 누리지를 못하고 자꾸만 어떻게 생각을 해요? 계속해서 끊임없이 뭘 지켜야 되고, 자, 뭘 지키는 건 좋은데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도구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좋은 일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분명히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러나 그 좋은 일을 한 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는 나아갈 수 있는 떳떳함이 돼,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안 됩니다. 어떤 것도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다 이루어 놓으신 그 구원, 전혀 부족함이 아쉬움이 없는 그 구원을 그저 믿고 우리는 누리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섭리가 어디 안에 다 녹아져 있는 겁니까? 창조 세계에 그대로 다 녹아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창조 세계에 다 녹아져 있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 속에 있는 죄 때문이죠. 다음 주에 이제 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게 될 터인데, 보통 여러분들이 들었던 그 죄의 지금까지의 생각은 어떤 생각입니까? 예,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죄가 들어왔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부터 하나님께서 인간을 죄 아래 가두어 놓으셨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방편입니다. 응? 그 방편. 원래부터. 다음 주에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천지창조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 녹아져 있어요. 그 천지창조 안에 나무에, 식물에, 뭐 물고기에, 바다에, 뭐 모든 것이 녹아져 내려 있어요. 근데 왜 우리가 그걸 발견하지 못해요? 그걸 통해서, 자연계시를 통해서 죄 때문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죄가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전혀 발견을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뭐라고요? 특별계시입니다. 바로 성경책을 주신 거예요. 문자로 된 말씀을 주신 것이죠. 인간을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제 특별계시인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알아가면서 세상을 보니까, 어떤 것을 보니까 그 속에서 뭘 발견해요? 옛날에는 발견하지 못했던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죠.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그전에는 살랑거리는 바람을 보고도 그냥 부는 거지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그래서 은혜로 충만하면, 성령이 충만하면 흔들거리는 그 바람을 보면서, 나무를 보면서도 하나님을 찬송하잖아요. 그게 그래서 우리 안에 특별계시로 주어진 그 믿음을 통해서 이제 그 자연계시를 바라보는 눈이 띄어진 거예요. 띄어진 거. 띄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제 심령은, 인간은 그렇게 창조하신 세상을 마주할 때마다 너무 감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아주 생전 처음으로 보게 되는 어떤 아주 기가 막힌 계곡이나 기가 막힌 폭포나 아주 뭐 우리나라에서 막 기가 막힌 것들을 보게 될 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와 그러죠. 그러면서 누구를 높이죠? 와, 역시 하나님은 위대하다, 하나님은 대단하다 그러잖아요. 성지순례를 제가 예전에 20년 전에 갔는데요. 그 성지순례를 갔더니 우리 팀이 이제 다 믿는 사람들이죠. 거의 다 이제 평신도들이고 목사님 몇 분 있고. 그런데 막 광야를 가면서 펑크가 나가지고 몇 시간 동안 그 그늘, 햇빛, 그 그늘도 없는 곳에서 얼마나 멀어요. 그 수리공이 와서 그 고칠 때까지 몇 시간을 기다리는데요. 그 세계를 바라보면서 너무 좋으니까 거기 아주 기가 막히게 춤을 잘 추는 그 권사님이 계시더라고요. 그 남편하고 막 살사 댄스를 추는데요. 살사 알아요, 여러분? 살사.
살사, 뭐 하는 게 없어. 얼마나 춤을 잘 추는지 거기서 막 잔치를 열었어요. 막 축제를 열었어요. 갈릴리 호수를 갔는데요. 그 배를 타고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호수에서 역사하신 그것들을 보니까요. 그냥 찬양이 나와요. 그냥 찬양이 나와요. 그냥 찬양이 나와요. 지난번에 우리가 목사회에서 제주도 수련회를 갔다 왔는데요. 막 다른 데 좋은 데를 안 가서 그냥 자연만 구경하고 그냥 커피만 마시러 다녔는데 그 좋은 자연 속에 들어가니까 누군가 한 사람이 그냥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 같이 찬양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송축하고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주 기가 막힌 세상을 대할 때, 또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아주 기가 막히게 응답을 했을 때 우리 어떻습니까? 그냥 가만히 있습니까? 아니죠. 그냥 너무 좋은 거죠. 그냥 하나님이 내게 응답을 해주셨다고. 하나님이 내게 이런 응답을 해주셨다고. 그게 경외하고 송축하는 겁니다. 뭐 믿음이 좋아서 경외하고 송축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시편 104편에서 우리가 지난 주간에 시편을 통독했죠. 104편에서 시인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으며 놀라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니이다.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잠시 바쁜 그 일상을 멈추고 잠깐 잠깐 정말 시간을 내서 하늘도 쳐다보고 살아야 되고요. 달도 별도 쳐다보고 살아가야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자연 속에 들어가서 그 자연을 감상하는 것도 우리에게 필요해요. 왜냐하면 그 창조 안에, 그 창조 세계 안에 하나님의 숨결이 들어있거든요. 하나님의 숨결이. 우리가 가장 그 편안함을 느낄 때가 어디입니까? 콘크리트 벽 속이 아니라 자연 속에 들어갈 때잖아요. 왜 자연 속에 들어가면은 사람들이 가장 편안함을 느껴요? 아, 여기 좋다. 여기다 집 한 채 짓고 살고 싶다. 왜 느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런데 이제 인간들이 하도 이제 개발을 통해서 콘크리트 속에 사니까 이게 이제 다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가장 편안함을 느낄 때, 건강을 되찾을 때가 어디인가 하면 바로 자연입니다. 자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렇게 일곱째 날이 창조의 진정한 클라이막스가 되는 것은 첫째 날에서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그런 말씀이 전혀 없었어요. 그런데 이 일곱째 날에만 유일하게 사용하셨는데 이 일곱째 날에 거룩하다, 거룩하게 하셨다 그래요. 일곱째 날에만 거룩하게 하신 거예요. 자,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구분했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 일곱째 날은 어떤 날과 구분을 했다는 말입니까? 첫째 날, 둘째 날, 여섯째 날까지 있는데 그것과 구분했다 이 말입니다. 지난 여섯째 날과 일곱째 날을 구분했다 이 말입니다. 똑같은 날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자, 창조의 의미로서 일곱째 날은 우리 인간에게 어떤 날인가 하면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를 구분하는 거룩한 날입니다. 그러니까 이 날은 뭐예요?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뭐예요? 높여드리는 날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뭘 주셨는가 하면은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죠. 여기서 우리나라 번역은 다스리라고 번역을 했는데 원어는 다스리라가 아니고 관리하라고 하는 뜻입니다. 관리. 그러니까 이 세상을 우리가 잘 관리하는 책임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이 세상 안에서 자, 사람에게 어떤 그 축복을 주셨는가 하면은 우리가 뭔가 일을 해내면 성취감, 만족감이 있죠. 자, 우리에게는 다 뭘 주셨는가 하면은 옛날 어르신들이 뭐라 했습니까? 사람은 다 태어나면서부터 자기 먹을 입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태어날 때부터 이제 세상 사람들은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조물주라고 그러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는 재능이라고 하는 걸 주셨어요. 그 재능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걸 신약성경에는 뭐라고 표현했어요? 달란트죠, 달란트. 재능, 재주, 달란트예요. 우리에게 있는 재능, 재주는 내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자, 그래서 달란트 비유에서 한 달란트 받은 종, 왜 예수님께 주인에게 책망을 줬습니까? 그 재능을 파묻어 버렸잖아요. 써먹지 않고. 다른 사람들은 재능을 많이 받아서 여러분 그 칭찬받은 게 아니에요. 그 많이 받은 것을 활용했죠. 저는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목회하면서 보니까 뭐예요? 뭐죠? 난방도 깔아보고 막 정원 다 파내버렸잖아요. 제가. 나무, 우리 교회 들어오면서 봤죠. 돌도 제가 깔라고 지금 싹 사놨잖아요. 지금. 재능이 얼마나 많아요. 내가.
어? 재능이 얼마나 많냐고. 이 많은 재능을 섞어두면 뭐라고 그런다고요? 하나님이 책망하신다고요. 근데 묘합니다. 꽁 가지고 그 운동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게 다 구기 종목을 다 잘합니다. 그 신기합니다. 재능이 많은 사람들 보면 뭐 이것저것 다 잘합니다. 우리 정은희 장로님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재능이 많은 것 같아요. 여러 사람들 보면 재능이 많아. 그러니까 할 일이 많은 거예요. 근데 하기 싫다고 그걸 섞어두잖아요. 그러면 책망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모든 인간은 태어나면서 자기 먹고 살 입은 가지고 태어난다. 왜? 하나님께서 재능이라고 하는 것을 주셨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재능들을 발휘하면서 그 가능성이죠. 그 가능성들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 안에서 그걸 발휘하면서 그거를 성취해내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느끼는 거 뭐죠? 성취감, 만족감이에요. 네, 성취감, 만족감이에요. 그걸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인생에서 그 성취감, 만족감을 누리려면 뭐 해야 돼요? 맨날 TV나 쳐다보고 누워있으면 못 느껴요. 힘만 들어요, 인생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재능을 막 사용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이루어 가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만족감을 느끼는 거예요. 자, 성경 통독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겁니다. 글을 못 읽은 사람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건 클릭만 해가지고 그냥 듣기만 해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10독을 향해서 갖고 있잖아요. 근데 딱 1독을 해내면 뭐예요? 성취감을 느끼는 거예요. 지금 힘들어도 1독을 일단 그렇게 가야 된다 이거예요. 1독을. 그래야 우리가 성취감을 느껴요. 아, 해냈다라고 하는 거죠. 해냈다라고 하는 거. 그걸 하나님께서 이 세상 안에다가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근데 귀찮아, 힘들어, 하기 싫어, 그러고 안 해버리고 있으면 뭐 하는 거예요? 성취감, 만족감을 우리가 누리지를 못해요. 그러면 인생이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달란트를 주신 거 있잖아요. 그거 열심히 사용해야 돼요. 열심히 사용해야 돼요. 자, 오늘 우리 교회 58세 이하 남성들은 점심을 먹고 작업을 합니다. 낫도 풀고 저거 해체시키고 그거는 다 주신 거예요. 58세 이하 이거 다 주신 거예요. 내 나이 이하로는 다 참여해야 돼요. 오늘은 특별히 죄송하지만 부탁이 있습니다. 오늘 식기세척기는 오늘 당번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남자들 다 좀 일을 조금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삽질도 조금 몇 번 해야 돼요. 그래서 두 팀으로 나눠서 조금 합시다. 그러면 제가 천천히 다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걸 하나씩 하나씩 해내면, 아, 내가 해냈다라고 하는 그 성취감이 있어요, 여러분.
네, 나무를 하고 뿌리를 캐는데 어마어마해요. 근데 아주 땀을 뻘뻘 흘리면서 허리가 나가도록 막 톱질하고 도끼로 막 해서 해내는 거예요. 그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그걸 딱 해내면요, 성취감이 있어요. 만족감이 있어요. 힘은 드는데. 내가 해냈다. 그래. 내가 해냈다. 네, 내가 해냈다. 그래서 사람은요, 뭐든지 도전을 해서 뭔가 내가 해내잖아요. 그럼 성취감이 있고 만족감이 있어요. 성취감이 있고 만족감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선을 똑게 잡아버리면 안 돼요. 그저 어느 정도 잡아가지고 해내면 그 다음 걸 또 도전해보고 싶은 거예요. 네. 근데 그냥 나는 그냥 100독을 할 거야 그냥 하고 그냥 덤벼들잖아요. 이 사람은 포기합니다. 포기해요. 네. 일단 1독 하면 그 다음에 10독이 되는 거예요. 차근차근 되는 거예요. 한 번에 부자가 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차근차근 되는 겁니다. 한 번에 내 인생이 올곧게 바르게 세워지지 않습니다. 넘어지고 쓰러짐, 실패를 통해서 차근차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 해가지고 무슨 3, 4년 안에 속된 말로 효분하는 일이 아니에요. 평생을 해도 뭐예요? 부족함을 깨닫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거예요. 그걸 그냥 몇 년 안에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아, 내가 이런 존재구나 하면서 더 기도하고 더 예배드리고 더 말씀을 들으면서 연구하면서 되어져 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 거지, 된 존재가 어디 있습니까? 죽을 때까지 되어져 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안식하시고 거룩하게 하신 이 일곱째 날, 우리는 그날을 구별해서 멈춰야 됩니다. 뭘 멈춰야 돼요? 지난 6일 동안은 누구를 위해 사는 거예요? 나를 위해 사는 거예요. 그거를 멈추라는 거예요. 자, 주일날 병 고치면 돼요, 안 돼요? 되는 거예요. 그건 왜 그러는 거죠? 그건 나를 위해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나요? 그 일이라고 안 고치잖아요. 주일날 그 신약성경에도 나오잖아요. 사마리아인이 얻어 터져가지고 쓰러져 있는데 그거 지나치면 돼요, 안 돼요? 근데 유대인들은 그냥 지나쳐버리잖아요. 왜요? 그 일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아무것도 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뭔가를 생각할 때에 자꾸만 율법주의로 생각하면 안 돼요. 율법주의로. 여러분, 주일날 교회로 오는데 사고가 났어. 주위를 둘러보니까 나밖에 없어. 근데 사고가 났는데 저 사람이 곧 생명이 위독해. 큰 사고야. 나밖에 없어. 데려다 줄 사람이. 근데 예배는 예배 시간이 가까웠어. 11시 예배를 드리러 가야 돼요.
병원에 데려다 줘야 돼요. 병원에 데려다 줘야 돼요. 알았죠? 병원에 데려다 줘야지. 난 예배 드려야 돼 하고 그 사람 죽게 내버려 두고 와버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생명을 살리는 일이잖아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영혼을 살리는. 그거지 뭘 지켰다 안 지켰다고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유한한 피조물이고 창조주 하나님과는 무한한 질적 차이가 있음을 겸손히 인정하는 거룩한 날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뭐예요? 예배입니다. 예배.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예배예요. 앞서 첫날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거룩하니라 이 말씀이 없었어요. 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몇째 날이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뭘 만들고 나서 그랬죠. 몇째 날이니라. 이렇게 끝나요. 그런데 일곱째 날에는 이렇게 끝나지 않고 뭐예요? 안식으로 끝납니다. 이 안식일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하면 종말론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종말론적인 의미라고 하는 것은 진정한 이 안식은 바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게 될 그 영원한 그 안식을 이 땅에서도 우리가 누려야만 그 나라를 바라볼 거 아니에요. 이 땅에서 맛도 못 봤는데 그 나라 여러분 소망 있겠어요? 그래서 체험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 땅에서 그 나라를 누리는 것, 맛보는 것이 뭐예요? 예배예요. 예배. 그 예배를 통해서 조금 맛보는 거예요. 이 예배를 통해서 조금 맛보는 거예요. 그 맛을 보면 뭐예요? 아, 그 나라에 가면 영원한 안식이 나를 기다리고 있구나. 저 못된 남편 만나서 힘들어 죽겠는데, 그 나라에 가면 영원한 안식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삶이 힘들죠? 고달프죠, 여러분. 인생은 고난을 위해서 태어난 겁니다. 우리가 시편 전에 욥기 통독했잖아요. 어제 우리 집사님도 토요 모임, 우리 책별 모임을 했는데, 성경을 아주 아주 깊게 깨달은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아주 기분이 좋았어요. 좋았는데 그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위로한답시고 와가지고 계속해서 위로가 아니라 뭐 하는 겁니까? 네 잘못이지. 네가 뭔가 있으니까 네가 이런 뭐예요? 이런 일을 당하지. 그러면서 계속 약 올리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옆에 있으면 한 대 때려버리고 싶잖아요. 그거 쉽지가 않습니다. 그거 깨달은 거, 그 새 친구가 와서 계속 약 올리는 거.
자, 바로 이 세상 안에서 하나님의 것을 누리는 것. 근데 완전히는 아니고 조금 누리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이 예배를 통해서 조금 누리는 사람은 뭐예요? 그게 이제 은혜라고 우리는 표현하잖아요. 그걸 누리는 사람은 영원한 그 안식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아, 그 나라에 가면 얼마나 평안할까. 자, 이 안식일의 의미가 어떻게 발전이 되는가 하면 창조, 구원, 부활로 발전이 됩니다. 자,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령했습니다. 이거는 이때 출애굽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은 어떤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했는가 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안식일을 창조했기 때문에 너네들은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신명기에 넘어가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안식일을 지켜야 되느냐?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너네들을 해방시킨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창조에서 뭘로 넘어왔죠? 구원으로 넘어온 거예요. 구원으로 넘어왔어요. 자, 그런데 창조에서 구원으로 넘어왔는데 이 구원이 신약의 예수님으로 넘어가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부활로 넘어가죠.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가 지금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주일을 지키는 거잖아요. 여러분, 일요일 다 쉬니까 이날 지키는 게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월화수목금토 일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일요일 다 쉬니까 이날이 계속 다 좋으니까 이날 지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그대로 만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원래부터 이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일이 첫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주의 날이라고 했고, 그때부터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주의 날, 주일을 지킨 거예요. 주일을. 이날은 빨간 것이니까 다 같이 모이기가 쉬우니까 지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날 부활했기 때문에 주의 날로 이렇게 승화가 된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하는 안식을 맛보는 날이 주일 예배예요. 주일 예배. 그런데 이 주일 예배를 소홀히 하면 소홀히 할수록 우리는 뭘 느끼지를 못해요? 조금 그 손톱만한 그 안식을 누려야만이 그날을 바라보는데, 이날을 소홀히 하면 그 안식을 우리가 이 가슴에서, 생각이 아니라 이 가슴에서 누리지를 못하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떻게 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 수 있겠어요? 그거 안 되는 거예요.
100년, 1000년 그렇게 신앙생활에서 안 되는 거예요. 이날을 예배를 드려야만이 조금씩 조금씩 매주마다 맛보죠. 그 맛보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영원히 누리게 될 그 안식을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날을 소홀히 여기면 인생이 곤비해지는 겁니다. 이건 돈을 못 번다 이 소리가 아니에요. 돈을 아무리 벌어도 그 심령이 곤비해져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 보십시오. 하나님 없는 사람들 보십시오. 그 사람들이 무슨 돈이 없습니까? 지위가 없습니까? 아니요. 곤비해집니다. 뭐가 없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주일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그걸 못 받기 때문에 곤비해지는 겁니다. 가져도 곤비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곤비해질 때마다 우리가 돌아가야 하는 곳은 어디예요? 뭘 지키는 게 아니에요. 좋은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봉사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을 조금 맛보게 하시는 주일 예배예요. 할렐루야. 다른 것으로 안식을 누릴 길이 없어요, 여러분. 뭘 지켜야 된다? 못 지켜요, 우리는. 그러니까 안식을 누릴 길이 없어요. 다른 것으로 찾을 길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이 거룩한 부활의 예배의 자리가 있어요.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하시죠.